신나게 자유부인하고 이제 하빈이의 큰아버지가 하빈이 집으로 갔다 그래가지고 저도 서둘러 귀가하고 있습니다. 분홍색 바지를 뽐내고 싶었는데 고공에서 혼자 뽐내고 이제 집에 가요.
아, 하세요. 다다다다. 넣으세요. 양치를 하셔야 됩니다. 에이, 넣으세요. 뽀잉. 양치. 양.
어떻게 고니로그에 출연하시겠어요, 은율군? 근데 은율이 이모가 준 모자 안 맞을 것 같아.
출연하고 싶어요.
<laughs> 아니, 하빈이가 여기 애기 때 쓰던 거래. 딸 짤랑이 비슷하게 생긴 거 있는데 그게 하빈이 최애 짤랑이었거든?
오.
나? 신났네, 신났어.
주사 맞으러 가야 나중에. 박하빈아기 바지 벗으세요. 주사 놓겠습니다. 뻑! 뻑! 음, 아빠 밥 좀 먹고. 아빠 밥 먹어야지. 그래야지 힘내서 하빈이랑 놀아주지. 그치? 화이팅해. 한번 화이팅해 그러면. 그렇지.
안녕하세요.
하빈이. 하빈아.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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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재밌어 하빈아?
이제 다 아빠 거야. 아빠 먹을게 이제.
하빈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하빈! 하빈아! 아이고. 어머, 손 잡을까? 어, 아이고. 어이구, 잘 걸어. 어머, 세상에. 예! 예, 무슨 공사를 저렇게 하는 거야? 예!
하민아.
예! 하빈아, 다 먹었다. 줘. 다 먹었어. 없어, 이제 안 나와. 무서워, 하빈아.
이리 와.
박하빈. 박하빈. 엄마가 어제 다 개놨는데. 하빈. 엄마가 어제 다 개놨는데 뭐 하는 거야? 어? 침 질질 흘리고 엄마가 어제 다 개놨는데. 모른 척 할 거야.
그걸 냅둔다고? 저걸 가면 냅둔다고?
하빈 드라큘라야? <laughs> 하빈 나 치즈 맞아. 어, 아이고. 너 뭐? <laughs> 하빈아. 하빈아 왜 스스로 갇혔어? 하빈아 왜 스스로 갇혔어? 무슨 일이야? 깡패. 깡패.
하빈아 이불놀이 할까? 하빈아 이불놀이 할까? 하빈아 이불놀이 할까? 하빈아 이거 이불놀이 할까? 이불놀이 할까? 하빈아 이불놀이 할까?
으쌰, 하빈 이불놀이 하자. 이불놀이 하자. 하빈 이불놀이 하자.
만세! 옳지. 하빈이 박수! 하빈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는 거의 뭐 자동반사 수준이야.
어. 하빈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하빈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빠이 잘 안 해줘.
하빈이 여보세요? 하나 둘 셋 슈퍼맨 빠바바바바 슈.
이렇게 해달래.
하나 둘 셋 슈퍼맨 빠바바바바. 또 해줘? 하나 둘 셋 슈퍼맨 빠바바바바 슈. 그만! 어디 있는 걸까 내?
어디 있는 거니? 어디 있는 거니?
위에서 나는 거 같지 않아 소리가?
위인 거 같아. 아닌가? 지금 테스트 중. 너 저거 페트병 달라 그러는 거지?
구경만 해. 구경만 해. 못 먹어.
냠냠 똑똑해 하빈이.